안녕하세요. 술 좋아하는 중국인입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고요. 지금 닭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양념 이만큼 꺼냈습니다. 닭발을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일단 레시피 찾아볼게요. 와, 양념장! 양념장 이만큼 길어요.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어, 아무래도 닭발을 좀 오래 끓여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먼저 하고 저녁에 먹을 거예요. 제가 한국 닭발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엊그제 시장에 가봤는데 생닭발을 발견한 거예요.
된장 왜 들어가지?
무려 한 근 삼천구백 원.
된장?
엄청 싸죠? 그래서 오천 원 달라고 하는데 이만큼 나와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평소에 먹은 거는 안에 홍고추, 말린 고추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저 지금 그 추가로 넣어볼게요. 아, 집에 이만큼밖에 없어요.
Later.
와, 드디어 닭발 푹 익었어요.
오케이.
여기 화면에 잘 안 나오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거든요. <laughs> 땡땡포처럼 똑같아요. 생긴 거. 이만큼은 반 정도 꺼냈어요. 그리고 계란찜. 이거는 한국 계란찜 아니고 중국식 계란찜입니다. 완전 푸딩 같죠? 이 위에 간장이랑 참기름 조금씩 뿌려볼게요. 저는 이제 음식 촬영 다 끝나니까 불 좀 끄고 올게요. 다녀왔어요. 저는 이런 불빛 좀 은은한 분위기가 좋아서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란찜. 아, 녹았어요. 한국 계란찜은 뭐 폭탄 계란찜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중국 계란찜은 이런 푸딩처럼 생겼고 레시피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제가 여기, 여기에다가 적을게요. 음. 오늘 마실 술은 핑크 진로랑 크라우드. 회오리 한 번.
짠! 시원하게. 와, 뭐지? 오늘 술이 되게 달다. 제가 집에서 처음 혼술 브이로그 찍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 편집 안 했을 뿐이고 지난번에 갈 데가 없어가지고 집에서 요리해서 술 먹방 찍었거든요. 그리고 너무 빨리 취하고 술 먹다가 화장 지우러 갔어요. 짠! 제가 맥주 한 잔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근데 술 먹방 찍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빨리 이, 이 닭발을 먹어봐야지. 닭발을 할 때 처음에 냄새 별로였거든요. 이 두 시간 끓였는데 마지막에 드디어 그 가게 파는 것처럼 좋은 냄새 나고 어, 생긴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와, 괜찮다. 음, 땡땡 포차랑 비슷해요. 저희 집 근처 그 땡땡 포차에서 파는 그 곡물 닭발 되게 맛있거든요. 제가 혼자 한 팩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한 달에 최소 세네 번 시켜 먹거든요. 제가 이런 맛을 해놨다니. 하나 더 먹어볼게요. 와, 이거 심지어 살도 많고 엄청 마른 닭발 아니라서 되게 쫀득쫀득하거든요. 원래는 가스 올리고 위에 그 제가 쓰던 그 냄비에다가 그냥 끓여서 먹으려고 했는데 그 냄비가 <laughs> 이렇게 저으면서 너무 더러워지고 이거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굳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차가워서. 아, 근데 제가 방금 고추 많이 넣었잖아요. 진짜 맵다. 많이 맵다. 근데 제가 매운 것도 좋아하니까 너무 맛있어요.
집에서 술 먹으면 편하잖아요. 그래서 빨리 취하는 것 같고 더 빨리 마시는 것 같아요. 주먹밥 하나 먹어볼게요. 국물 찍어서. 집에 참치캔 없어서 너무 아쉽다. 그래서 이런 순한 맛밖에 못 만들었어요. 제가 시장에서 사온 그 곱창김 잘라서 여기 주먹밥에 넣거든요. 조금 비린 맛이 나요. 제가 식초 조금 넣어서 그런가? 음, 아니다. 방금 그거만 그랬어요. 곱창김 되게 맛있어요. 자, 소매 먹어볼게요. 짠! 아, 음, 크라우드 맛있네요. 근데 밖에서 크라우드 잘 못 본 것 같고 집에서 이렇게 먹게 되네요. 주먹밥. 클라우드 오 도예요. 평소에 먹었던 카스 이런 거는 사 중 오 도인 것 같은데 이 맥주는 한국 거인가요? 아, 몰라. 여러분 잘 알 거죠? 저한테 알려주세요. <laughs> 글자 너무 많아서 읽지 못해요. 짠. 아, 어, 제가 이런 사이드 안주도 맛있게 하니까 포차 하나 차려도 되지 않겠어? 맞죠? 않겠어? 음, 너무 맛있어. 부드럽다. 푸딩 같아요.
음. 사실 제가 그 벌집 계란찜 할 줄 몰라서요. 이거 했습니다. 음, 쑥 빠져요, 이거. 이거 발가락 쑥 빠져요. 짠! 어, 이거 너무 차가워져서 좀 데워야 될 것 같거든요. 너무 <laughs> 커가지고 화면에 다 차지했어요. 너무 웃겨. 계란찜 좀 차가워지면 맛없어지거든요. 음. 전부 다 짠! 제가 한국에 온 지 꽤 오래됐는데 근데 가끔 그런 생각 들거든요. 그냥 잠깐 머무는 사람 같고, 아, 내가 여기 아니라는 느낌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와서 되게 기대했었거든요. 이번에 달라질 거야. 좋아질 거야. 내가 어린나이에 와서 그때랑 달라질 거야. 이 생각은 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 비교해보면은 또 비슷해요. 어, 이거 저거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 너무 많았어요. 아주 기분적으로도 안 됐었고 뭐 짠! 그 어떤 거 안 될 때는 항상 제일 큰 문제는 제가 외국인이라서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저거 필요하다 뭐 엄청 까다로워요. 제가 심지어 인터넷에 검색한 거 다 준비하고 갔는데도 안 되는 거 많아요. 아, 제가 외국인이라서 그런 거구나. 그래서 가끔은 내가 한국에 여행하러 온 사람인가 될 싶을 정도로 의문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여기 내 집 아니다. 나는 아직도 내가 여기는 잠깐 머무는 숙소다라고 생각하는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혼술 먹방 찍게 됐어요. 짠!
제가 평소에 되게 조용하고 말이 많지 않은 사람인 걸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술 많이 먹고 하면은 일단 사람 텐션이 높아지면서 모르는 사람한테도 말을 걸어요. 이거 제가 영상 찍으면서 느낀 점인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영상 남기는 것도 여러분 덕분에 응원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제가 계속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보내는 시간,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맛집 여기저기 다니는 것도 기록했으면 제가 여기 살아있다는 거 증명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짠! 맛있는 소리. 짠! 마지막 한 잔 이렇게 많이 따랐습니다. 집에서 술 먹으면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안주를 이어저거 먹을 수 있어요. 전 지금 엄청 과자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사랑합니다. 안녕.